안녕하세요. 효구 채널의 효은입니다. 아, 제가 왜 이렇게 신이 났냐. 오늘은 제가 처음으로 먹방을 찍어볼 건데요. 먹방을 찍어볼 건데, 아, 이게 내가 왜 이렇게 신이 났냐면요. 뭐지? 저 원래 지금 기숙사에서 계속 9월달부터 운동도 하고 막 군것질을 많이 안 하려고 하고 있었단 말이에요. 그러다가 이제 내일 퇴실을 해서 원래는 기숙사 방 정리하는 그 영상을 찍어볼까 했거든요. 근데 그건 아직 좀 찍을지 모르겠고, 대신에 오늘은 군것질 플러스 입터짐 먹방을 찍어볼 예정입니다. 아, 너무 좋아. <laughs> 일단 이걸 먹을 건데, 이 크림 불닭볶음면 제가 저번 영상에서 불닭을 먹을까 말까 고민했잖아요. 근데 오늘 먹을 겁니다. <laughs> 오늘 이거 먹을 거고요. 그리고 짠! 꽈배기. 이걸 제 진짜 인생 꽈배기예요, 요 집. 그래서 제가 진주를 떠나기 전에 거기 가서 4,000원치를 사왔습니다. 4,000원치가 총 몇 개냐? 5개. <laughs> 원래는 혼자서 한 개 아니면 두 개 먹는데 5개랑 이거 먹을 거예요. 진짜 미친. 솔직히 칼로리 생각하면 웃음이 안 나오거든요. 근데 행복한 걸 어떡해. 그러면 이거 만들어서 올게요. 따라라라따, 따라라라라라. 맛있겠죠? 미쳤어, 미쳤어. 진짜. 여러분, 꽈배기 비주얼 미쳤죠, 솔직히. 일단 머리를 묶고. 아, 맛있겠다. 진짜 미친 거 아니야? 아, 제발, 제발 맛있어라. 제발, 제발 맛있어라. 이거랑 3일 전에 샀던 허니버터칩이 있어요. 3일로 나눠서 한 봉지 먹으려고 이제 3분의 1 과자 남아서 그거랑 나중에 먹어야지. 아, 진짜 겁나 맛있다. 진짜 속세 음식이. 아, 이거 알죠? 이거 새로 나왔거든요, 허니버터칩. 안에 요만큼 남았어요. 이거랑 같이 먹겠습니다. 아, 내가 이렇게 잘 먹는데 내가 이때까지 이걸 내가 식욕을 참고 살았구나. 이렇게 얹어서 먹으면 진짜 개맛있어요.
아 진심 울뻔. 아, 개맛있다 진짜로. 단짠 단짠 진짜 저 이거 한 달 만에 이렇게, 한 달은 무슨 거의 한 3개월 만에 혼자 이렇게 입 터지게 먹는 거니까 아무도 말리지 마세요. 이거 깨찰빵. 아 진짜 이거 보세요. 깨찰빵 비주얼 미쳤음. 맛있어. 안에 이렇게 앙금이 들어있어요. 이게 진짜 꿀맛. 어떻게 이렇게 반죽을 잘 하시지? 딱 맛있어. 진짜 이런 게 행복이지. 맨날 다이어트 쉐이크 먹고. 내가 진짜 오죽했으면 고구마랑 닭가슴살이 먹고 싶었다니까요. 근데 그건 기숙사에 있으면 진짜 비싸거든요. 그 두 개만 사도 6,000원이야, 6,000원.
No!
내가 지금 이렇게 다 산 게 6,000원인데. 정말. 진짜 꼭 기억하세요. 이거랑 라면 좋아. 딴 거 다 안 됨. 불닭 종류는 다 허용. 딴 거 다 안 됨. 포카칩도 가능. 너무 맛있어. 이번에는 치즈볼. 이게 치즈볼이에요. 그렇게 느낌의 그건데 살짝 좀 큰일 났네. 위가 줄어서 그런지 살짝 배불러요. <laughs> 아니야, 먹을 수 있어. 천천히 먹으면 다 먹을 수 있어. 여튼 이건 치즈볼인데 한번 먹어볼게요. 크림 치즈볼 하나랑 그냥 치즈볼 이렇게 샀는데 이건 무슨 치즈볼인지 모르겠네. 뭐지? 그냥 치즈볼인데 안에 이렇게 꽉 차있어요, 치즈가. 아 진짜 겁나 맛있는데. 제가 오늘 사장님한테 가가지고 이거 전국 체인점 내주면 안 되냐 그랬거든요. <laughs> 너무 맛있어서 다 먹어봐야 돼 진짜. 진주 오면 꼭 가보세요. 진주 하대동 스마일 꽈배기. 맛있게 먹으면 0칼로리라는데 저 맛있게 먹고 있으니까 0칼로리겠죠?
그리고 그다음 내 최애 꽈배기. 제가 원래 꽈배기 잘 안 먹었는데 이 집 거를 먹은 이후로 꽈배기에 중독이 됐어요. 지금 사온 지 거의 1시간이 다 돼가는데 짠! 완전 쫀쫀하죠? 역시 이 집 꽈배기가 최강자야. 꽈배기. 너무 맛있다. 이 맛을 아는데 어떻게 살 빼? 이거를 편집하고 있을 시기에 난 다이어트 중이겠지?
No!
힘내렴. 편집하면서 힘내렴. 끝. 이 남은 빵이랑 과자는 나중에 또 먹도록 하죠 뭐. 사왔으니까 버릴 순 없잖아요. 이렇게 먹방 한번 처음 찍어봤는데 잘 먹지는 못했더라도 그냥 제 만족으로 올리는 거니까. 그러면 저는 언제 또 영상 올릴지 모르겠지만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